안녕하세요, 겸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기시미 이치로의 늙어갈 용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기시미 이치로의 늙어갈 용기는 나이를 먹어가는 과정에서 인간이 마주하게 되는 다양한 문제와 고민들을 다루며 이를 통해 성숙한 삶의 태도와 지혜를 제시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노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오히려 늙어가는 과정을 자연스럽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죠. 따라서 늙어갈 용기는 현대인들이 반드시 읽어야 할 중요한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책의 첫 번째 부분에서는 나이듦의 본질에 대해 깊이 탐구합니다. 기시미 이치로는 나이듦이란 단순히 육체적 변화나 기능의 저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단계를 의미한다고 말하죠. 그는 늙어간다는 표현 대신 성숙해간다는 표현을 사용하며 이를 통해 나이듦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는 우리가 인생의 후반부에서도 여전히 성장할 수 있으며 더 깊은 지혜와 통찰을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하죠. 예를 들어 기시미 이치로는 나이가 들면서 경험이 축적되고 이를 통해 더 나은 판단력과 통찰력을 가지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단순히 생물학적 나이가 아닌 정신적 성숙도와 관련이 있죠. 기시미 이치로는 노화에 대한 두려움이 어디에서 오는지 분석하며 이를 극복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는 사회가 젊음을 숭배하는 문화 속에서 나이 듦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형성되었다고 말하죠. 그러나 그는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이 듦의 과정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과 함께 타인과의 비교를 지양하는 태도가 필요하죠. 예를 들어 젊음을 유지하려는 지나친 노력 대신 현재 자신의 모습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는 또한 나이듦을 자연스러운 인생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이를 통해 평온함을 찾을 수 있다 강조하죠. 책의 중후부에서는 인간관계의 중요성에 대해 다룹니다. 기시미 이치로는 나이 들수록 관계가 더욱 중요해지며 이를 통해 삶의 질이 크게 좌우된다고 말합니다. 그는 나이가 들수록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진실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죠. 이러한 관계는 우리가 늙어가는 과정에서 겪게 되는 외로움과 고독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그는 노년기에 들어서도 가족과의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친구들과 자주 교류하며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죠.
이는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기시미 이치로는 나이 들어서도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는 단순히 생존을 위한 삶이 아니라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라고 조언하죠. 이는 우리가 늙어가는 과정에서 더욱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합니다. 그는 또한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도전과 경험을 통해 계속해서 자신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강조하죠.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오랫동안 관심을 가져온 분야에 대해 공부를 계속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고 삶에 대한 흥미를 잃지 않게 해주죠. 마지막으로 기시미 이치로는 나이 듦에 따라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건강한 신체가 행복한 삶의 기초임을 강조하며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 그리고 정신건강 관리를 통해 건강한 노화를 추구할 것을 권장합니다. 그는 또한 건강관리가 단순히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하죠. 예를 들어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노년기의 삶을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죠. 늙어갈 용기는 나이 듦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하고 성숙한 삶의 태도를 가지는 방법을 제시하는 중요한 책입니다. 기시미 이치로는 나이 듦을 자연스럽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며 이를 통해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할 수 있는 지혜를 제공하죠. 이 책을 통해 독자들은 나이 들어가는 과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성숙해가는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나아가 건강한 인간관계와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바탕으로 만족스럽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늙어갈 용기는 모든 연령대의 독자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할 만한 가치가 있는 작품입니다. 감사합니다.